마태복음 이 장. 예수께서는 헤롯 왕 때에 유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을 때는 헤롯의 통치 시절이었다. 그때의 동방에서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찾아와서 물었다. 유대인의 왕으로 탄생하신 분이 어디 계십니까? 우리는 먼 동방에서 그분의 별을 보고 그분에게 경배드리러 왔습니다. 헤롯 왕은 이 말을 듣고 매우 불안해했으며 온 예루살렘 사람들도 이 소문을 듣고 술렁거렸다. 헤롯 왕은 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을 다 불러 모아놓고 물었다. 예언자들은 메시아가 어디서 탄생한다고 하였는가? 그들이 대답하였다. 유대 베들레헴입니다. 예언자 미가가 이렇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그러나 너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비록 유다 족속의 작은 마을이지만 이스라엘의 통치자가 될 나의 사람이 네게서 나올 것이다. 헤롯은 은밀히 박사들을 불러서 별이 언제 나타났었는가를 물은 뒤에 이렇게 말하였다.
베들레헴으로 가서 아기를 찾아보시오. 그리고 아기를 찾아내거든 내게 알려주시오. 나도 가서 경배하겠소.
박사들은 왕을 만난 뒤에 곧 길을 떠났다. 그런데 그 별이 다시 나타나 그들보다 앞서가다가 베들레헴에 와서 아기 있는 곳에 멈추었다. 그들은 그 별을 보고 말할 수 없이 기뻐하였다. 그들은 아기와 어머니 마리아가 있는 집으로 들어가서 엎드려 아기에게 경배드리고 보물 상자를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다. 그리고 예루살렘에 들러 헤롯에게 보고하지 않고 그대로 자기 나라로 돌아갔다. 하나님께서 꿈에 다른 길로 가라고 이르셨기 때문이었다. 박사들이 돌아간 후에 하나님의 천사가 꿈에 요셉에게 나타나서 말하였다. 헤롯 왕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고 한다. 어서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해서 내가 돌아오라고 할 때까지 거기 있으라. 그 밤으로 요셉은 마리아와 아기를 데리고 애굽으로 떠났다. 그는 헤롯 왕이 죽을 때까지 그곳에서 살았다. 이는 하나님께서 내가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내었다 라고 하신 예언이 이루어진 것이다. 헤롯은 박사들이 자기 말을 듣지 않고 가버린 것을 알자 몹시 화가 나서 펄펄 뛰었다. 그래서 그는 군인들을 베들레헴과 그 인근 마을로 보내어 두 살 이하의 사내 아이를 하나도 남기지 말고 다 죽이도록 하였다. 그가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알아본 뒤로 이 년쯤 되었기 때문이었다.
헤롯의 이 잔인한 행동으로 다음과 같은 예레미야의 예언이 이루어졌다. 비명이 라마에서 들려왔다. 울며 통곡하는 소리다. 라헬이 죽은 자식들 때문에 울부짖는구나. 아무리 위로하여도 소용없구나. 헤롯이 죽자 하나님의 천사가 꿈에 요셉에게 나타나서 말하였다. 일어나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가라. 아기를 죽이려고 하던 자들이 죽었다. 요셉은 아기 예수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곧 이스라엘을 향해 떠났다. 그는 돌아오는 길에 아켈라오가 아버지 헤롯의 뒤를 이어 유대의 왕이 되었다는 말을 듣고 그곳으로 가기가 두려워졌다. 그러나 꿈에 다시 지시를 받고 갈릴리 지방으로 피하여 나사렛이라는 동네에 가서 살았다. 이렇게 해서 그는 나사렛 사람이라는 소리를 들을 것이다 라는 예언자들의 예언이 이루어진 것이다.